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줄라이쌤입니다. 네, 선생님과 오늘 두 번째로 하는 게임 방송이 되겠어요. 네, 지난번에 했었던 인터랜드에서 네 가지 영역으로 나뉜다고 했었죠. 이번에는 친절한 왕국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게임에서는 역시 인터넷이 주인공이고요. 그에 맞서는 사이버 bully가 있어요. 악당이 있어요. 근데 cyber bully가 뭐예요? 네, cyber bullying이라고 하는 거는 인터넷에서 가해지는 여러 형태의 괴롭힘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터넷이라는 공간, 그래서 SNS 말하자면 카카오톡이나 이런 공간에서 뭔가 안 좋은 댓글을 단다든지 아니면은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사진이나 이런 거를 그냥 다른 친구들이나 공적인 공간에 이렇게 퍼뜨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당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괴롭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cyber bullying이라고 하고, 이렇게 인터넷에서 이제 여러 가지 괴롭히는 그런 사람들을 cyber bully라고 해요. 그래서 선생님과 한번 이번에는 친절한 왕국이라는 게임을 하면서 우리가 네티켓을 지켜야겠다 하는 마음가짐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친절한 왕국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구글을 여시고요. 그리고 저번에 했던 것처럼 인터랜드 하고 검색을 해주세요. 네, 이러면 여기 보시면 영어로 이렇게 뭐라고 써있죠. 네, Interland, be Internet awesome. 네, 인터넷을 멋지게 한번 해봅시다 라고 영어 영문 사이트가 있을 거예요. 네, 구글에서 만든 게임이라서 여기 보시면 인터넷 주소가 be internet awesome with google.com 이라고 돼 있어요. 네, 이 구글 주소 확인하시고요. 자, 이 주소를 눌러서 제목을 눌러서 들어가 봅시다. 이제 게임이 로딩되고 있습니다. Welcome to Interland. 인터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게임이 시작될 거예요. 우리 한번 온라인 세상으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네, 여기 인터넷 세상, 인터랜드에서 이제 인터넷이 나왔네요. 인터넷 귀엽게 생겼죠? 선생님 되게 귀여워, 좋아해요. 네, 구글에서 만든 게임 인터랜드. 네, 그러면 여기 저번과 마찬가지로 Let's do this! 이거 누르시면 이제 게임 인터랜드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Tower of Treasure, 보물의 탑 우리 저번에 했었고요. 네, 오늘 할 것이 바로 요거예요. Kind Kingdom, 친절한 왕국. 네, It's cool to be kind. 친절한 것은 멋져요. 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laughs> 선생님이 게임을 아까 해가지고 play again이라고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처음 하게 되면 아마 라고 뜰 거예요. 그다음에 이거를 클릭해 주세요. 여기 누구 사이버불리가 보이죠? 악플을 막 던지고 있어요.
Vibes of all kinds are contagious, for better or for worse. In the sunniest corner of town, troublemakers are spreading negativity everywhere.
기분이라는 거는 전염성이 강하죠. 네, 트러블 메이커, 말썽꾸러기예요.
Block and report troublemakers to stop their takeover, and be kind to other internauts to restore the peaceful nature of this land. Get to the top of the kingdom by spreading good vibes and nixing the bad.
오, 꼭대기까지 가래요. 네, 좋은 기운을 뿌리고 나쁜 기운은 없애면서 꼭대기까지 가는 것이 우리 이 미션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화살표 키로 이제 조절하면 됩니다. 왼쪽 화살표는 왼쪽으로 가고, 하트 먹었다.
Send kindness to internauts who need a little love.
네. 네, 친구 인터넷들한테 여러분들이 이제 하트 좋아요, 긍정적인 기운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화살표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요. 그래서 위로 화살표 누르면 점프 점프 할 수 있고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네, 좋은 말을 해줄 수가 있어요. 최고야. 긍정적인 기운을 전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저희 올라간 거 보니까 안녕, 나 갈게. 점프해서 올라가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점프해서 올라가 봅시다. 자, 하트가 있으니까 먹어봅시다. 네. 저기 우울해하는 친구가 있어요. 우울해하는 친구에게 우리 긍정적인 피드백을 해줍시다. 자, 좋아요. 최고야. 너무 좋아한다. 그죠? 자, 그러면 다시 또, 저기 하트가 있으니까 먹고, 저기 좀 점프 잘할 수 있을까요? 굉장히 간격이 넓어 보이는데, 자, 마음의 준비를 하고 뛰세요. 아, 안 떨어졌다. 오, 조마조마했어요. 자, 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최고야 라는 말을 해줬더니 너무 좋아요. 자, 여기 하트가 더 있고요. 잠깐만. 저기로 가려면, <laughs> 너무, 저기 계단이 있는데 갈 수가 없네요. 그죠? 뭔가 또 해야 할 게 있나 봐요. 여기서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있나 봐요. 자, 그러면, 점프해서, 안 돼! <laughs> 거꾸로 점프했어. 네, 점프해서 내가, 여기 우울한 친구들 있었구나. 잘했어. 좋아하죠? 또 이 친구한테도 잘했어 하고, 와, 됐다! 이제 올라간다! 네, 저기 타고 올라갈 수 있겠어요. 그죠? 네, 갑시다. 안녕, 안녕. 네, 근데 되게 높아 보이는데? 오, 짜. 점프, 점프. 네, 여기서 다시 한번 왼쪽으로. 오, 안 떨어졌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네, 점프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계단을 타고 올라갑니다. 여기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긍정의 말을 전해줍시다. 최고야.
네, 뭔가 이상한 웃음소리가 막 들리는데? 하하하, 이거 뭐죠? 여기도 우리 하나 친구에게 기운내, 좋아요. 하트 눌러주는 거 되게 좋은 거 알아요? 인터넷 하면서? 되게 기운나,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Jump on the button to block the bully and protect the internauts from negative vibes.
저기 보시면 이제 저기 빨간 버튼 보이죠? 여기 빨간 버튼. 네, 이거를 눌러서 그 말썽꾼들을 차단하래요. 차단. 자, 그러면 일단 여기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최고야 잘해주고. 자, 그러면 여기 너 그렇게 악플 하면 돼, 안 돼? 악플, 아, 아파, 아파. 악플은 힘들다고. 자, 막아버렸어요. 아하, 넌 갇혔어. 아, 머리 아프다. <laughs> 아, 나한테도 악플하지 마. 아프다고. 마음이 아파요. 악플을 뿌리면 저렇게. 오, 저기 우울해하는 친구에게, 아, 잠깐, 가야 될 텐데, 아, 네. 점프를 다시 한번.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떨어질 뻔했다. 아, 좋아요. 최고야. 아, 잘했어요. 그래서, 오! 다시, 좋아요. 네. 선생님이 이제 원격 수업을 하면서 이렇게 글을 올리고 이제 유튜브에 학습 자료를 올리는데 좋아요 눌러주고 그러면 그 별거 아니잖아요. 근데 되게 기분이 좋아요. 잘했어. 최고야. 네. 우리 인터넷을 같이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들어 봅시다. 선한 영향력을 가져야겠다고 선생님 항상 생각하거든요. 여기 우려하는 친구에게 한번 하트를 전해주고 갈까요? 네, 여기도 힘들어하지 마. 잘했어. 자, 그러면 저기를 어떻게 갔을까? 여기로 가서 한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 다시. 떨어져 봤어. 다시. 됐어. 아, 머리 아프겠다. <laughs> 머리 꿍꿍꿍 계속 부딪히고 있어. 자, 오, 됐어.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면 안 돼요. 자, 점프 조심. 아, 됐어. 안 떨어졌어. 됐다. 아, 이제 외나무 다리를 타고 갑니다. 네, 여기 보면은, 기운내, 기운내. 아우, 앞으로 나빠요. 자, 그러면, 네가 얼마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막 이러면서 비웃고 있죠. 아, 짠! 막아버렸다. 너 차단. 자, 잘했어. 기운내. 너 좋아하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그죠? 자, 그러면 됐어.
Grab the speaker and use it to report the bully's mean behavior.
예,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네, 이게 스피커 버튼이 있어요. 이 스피커 버튼을 가져가서 스피커를 눌러서 이 스피커 버튼으로 말썽꾼들의 그런 나쁜 행동과 말을 신고를 하래요. 그죠? 막아놓는, 차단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일단 기운내 하고 긍정적인 피드백 해주고요. 자, 스피커 잡으러 갑시다. 점프! 잡았어요. 자, 그러면 너 그렇게 악플 해대면 돼, 안 돼? 자, 신고! 너 신고! 네. 뿅뿅뿅뿅뿅뿅 꽝꽝꽝 하고 갔어요. 자, 여기 친구들에게도 괜찮아, 잘했어. 너도 잘했어, 최고야. 네, 긍정적인, 아, <laughs> 네, 아파. 선생님이 더 아파요. 잘했어. 하트, 하트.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격 수업하면서 이제 친구들이 쓴 글에다가도 이렇게 좋아요 눌러주면 굉장히 기분이 좋다요. 또 진짜 그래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머리 또 꿍했어요. 이거 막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죠. 차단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신고를 해야 되는데 아까 스피커가 어디 있었죠? 아, 여기 있었네요. 잠깐만, 어떻게 해서 스피커를 가져가려면, 아이고, 머리 꿍. 됐다. 스피커 득템. 좋아요. 너 신고! 그런 나쁜 말 하면 안 돼. 악플하지 마. 악플 달지 마. 네, 친구들한테 또 긍정적인 피드백. 헉, 올라간다, 올라간다. 네, 저거 타고 이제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친구 너무 기운 없어 하니까 우리 긍정적인 잘했어 한마디 해주고 올라갑시다. 그리고 우리 저기 마지막 가기 전에 아, 안 돼! <laughs> 신고하고 가려고 했는데 다시 신고! 너 신고할 거야. 그런 악플 달지 마. 얼마나 친구들이 힘들어한다고 그렇게 악플 달면. 됐어요. 좋아요. 점프해서 저기 우울해하는 친구가 있는데 오, 하트 먹고 떨어지는 줄 알았어. 기운내. 네, 하트 눌러주고요. 됐어요. 오, 떨어지면 안 되는데. 자, 마음을 가다듬고 점프! 아, 됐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하트. 최고야. 잘했어. 얼마나 좋아해요. 이 긍정적인 잘했어 한마디에 얼마나 친구가 기뻐하는 모습이 되게 좋지 않아요? 너 신고! 아하, 아파, 아파. 네. 괜찮아. 기운내. 너 최고야. 좋은 말 하는 거 되게 간단한 좋은 말인데도 친구들이 되게 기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매직 워드라고 하죠. 그래서 저 말썽꾼을 신고해야겠어. 아, 아파. 머리 또 꿍했어. 아니, 내려가서 일단 너 신고할 거야. 그렇게 악플 달고 그러면 안 돼. 자, <laughs> 아팠겠다. 부딪혔어. 웽웽웽웽웽웽웽. 자, 괜찮아. 기운내. 잘했어. 잘했어. 기운내. 인터넷에서는 얼굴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 아프다, 아프다. 아, 머리 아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점프하는데 어떻게 다시 다른 데로 가야지? 머리 계속 아프겠다. 자, 어디선가 웃음소리가 들리는 걸 보니 이제 말썽꾼들이 있군요. 자, 일단은 이 친구에게 좋아하는 마음을 좀 전해주고요. 네, 아까 스피커를 가지고 저 행동을 나쁜 악플을 하는, 나쁜 악플을 신고를 해야겠어요. 그러면 어디 있었죠, 스피커가? 아, 여기 있다. 그럼 이 친구들 일단 괜찮아, 최고야. 너도 잘했어, 멋져. 네, 여러분들 인터넷상에서는 안 보이니까 다른 사람한테 상처 주는 말을 되게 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이 모니터 뒤에 항상 사람이 있다는 걸 잊지 말고 그러니까 말을 항상 조심해서 긍정적인 말을 해주도록 노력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런 나쁜 악플은 신고할 거야. 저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됐다. 스피커 잡았어요. 네, 그러면 너, 아야야. <laughs> 신고. 네, 나쁜 악플은 신고하세요. 네, 잘했어. 오, 저기 올라가는 거 보니까 타고 올라갈 수 있겠다. 그죠? 그런데 일단 여기 우울해하는 친구가 있으니까 잘했어. 우리 칭찬 좀 해주고 갑시다. 저기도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는데. 아, 잠깐, 여기도 분리가 있잖아요. 이 말썽꾼. 자, 점프해서 한번 쏴볼까요? 오. 왕왕왕왕왕왕왕왕. 네. 이렇게 나쁜 말 하면 안 돼. 자, 하트. 잘했어요. 좋아요. 자, 이 친구한테도 하트. 잘했어요. 됐다. 건너갈 수 있을까요? 점프. 오, 됐어. 그리고 여기 이런 거 건너뛸 때 되게 조마조마해요. 됐다. 됐다. 이제 계단을 타고, 아, 헉, 끝이 아니래. 시험이 있대요, 시험이. 그래서 여기 continue를 눌러주세요.
되게 기운 없어하는 친구들이 보이네요.
Creates ripple effects. By sharing positive vibes, I can help make the internet a better place.
네, ripple effects라고 하는 거는 어떤 조그만 행동이 이제 눈덩이처럼 커져서 더 큰 영향, 파급 효과를 가지게 되는 걸 말하거든요. 그래서 긍정적인 기운을 공유하는 것으로 인해서 인터넷을 더 나은 공간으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긍정적인 기운을 공유한다는 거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네, sharing kindness. 그죠? 친절함을 공유하세요. 네, 내가 다른 친구들한테도 좋은 피드백을 줬을 때 또 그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어서 서로 서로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게 인터넷의 아름다운 공간을 만드는 것 같아요.
I don't have to talk to anyone who's being mean or making me uncomfortable. If someone is bullying me or others, I can use my settings to
네, 여러분들 여기 bully가 있죠. 말썽꾼이 지금 막 악플을 막 안 좋은 말을 막 뿌려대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Invite them over? 초대해요? 어? 아, 아니죠, 아니죠. 그럼 bully them back? 이 친구들 다시 괴롭혀요? 아, 그건 올바른 해결책은 아니라고 봐요. 일단은 여러분 이게 인터넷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공간에서 여러분들이 차단을 할 수가 있어요. Block them. 네, 여러분, 선생님도 이제 유튜브로 이제 실시간 수업을 하면서 그런 이상한 실시간 채팅에서 좀 이상한 말을 쓰거나 그러면은 차단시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여러 가지 인터넷 세팅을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 듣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자, 버튼을 눌러. 빨간 버튼을 눌러. 네, 차단. 너 차단. 바이바이. 계속 듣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런 안 좋은 말들을. 그죠? 차단할 수 있다면 차단합니다. 저렇게 악플을 막 달고 있어.
I can stand up to troublemakers by when I use my voice for good, I'm internet brave.
네, 이렇게 악플을 뿌려대고 안 좋은 말이나 행동을 하는 친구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같이 해요? 설마 같이 하지 않겠죠? 무시한다? 소리 질러요? 아, 그냥 웃고 넘겨요? 아, 그거는 좋은 해결 방안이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이 아까 우리 게임할 때도 배웠지만 어떤 거죠? 그런 안 좋은 말과 행동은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어른들에게 말을 하세요. 그래서 reporting it. 신고합니다. 반드시 어른들에게 말을 해야 돼요. 바이바이. 안녕. 네, 되게 좋아하죠? 하이파이브! 그죠?
네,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사실. 왜냐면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긍정적인 기운으로 인해서 변화시키는 거예요. 저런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자, 왼쪽 화살키를 누르면 방향표를 누르면 왼쪽으로 가고요. 오른쪽 화살표는 오른쪽. 그리고 위 화살표는 점프. 그죠? 자, 일단은 이제 됐다. 네, 우울해하는 친구에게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하트를 전해줬어요. 근데 이 친구가 저기 친구한테 하트를 주네요. 네, 여러분들 사실 저런 말썽장이들, 말썽꾼들도 사실 그 모니터 뒤에 있는 사람이죠. 악플을 달고 이런 친구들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친구들도 어쩌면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과 배려가 필요한 다른 한 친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 친구가 하는 행동은 잘못된 거지만 그 친구 자체가 잘못된 나쁜 사람이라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를 변화시키는 것에 있어서 좋은 방법은 우리가 다 같이 힘을 합쳐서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고받고, 그죠? 이렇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친구들에게 주고받고 그 친구한테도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피드백을 서로서로 나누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한두 명이 아니라 서로서로 다 같이, 모든 사람이 다 같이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고받는다면 그렇게 괴롭히는 친구들 힘을 잃어버려요. 그냥 평범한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그죠? 결국은 그 친구도 여러분들의 친구 중 한 명입니다. 네. 이제 끝까지 올라왔어요. 짜잔! 미션 클리어! 짠! 네. 네, 그래서 선생님이 positive influence, 네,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고요. 그 다음에 trouble blocker, 여러분들 나쁜 행동, 부적절한 행동을 차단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반드시 그런 괴롭히는 행동을 여러분들이 네, 어른들에게 말하는, 신고하는 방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게임 직접 해보면서 인터넷 공간에서 우리가 나쁜 악플 이런 거 다는 것보다 좋아요, 굉장히 간단하잖아요. 엄지손가락 하나 눌러주고 하트 표시 이런 거 하나 눌러주고 이거 그냥 클릭 한 번만 하면 되는데, 그죠? 그래서 굉장히 간단한 거지만 그 클릭 좋아요 한번 받는 친구들은 굉장히 기쁘거든요. 선생님도 그렇더라고요. 굉장히 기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인터넷 공간에서 악플 달고 이러지 말고 좋은 말 써주고 상대방이 눈앞에 안 보이는 만큼 더욱더 조심해서 좋은 말을 써주고 그래서 더 아름다운 인터넷 공간을 만들어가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